화성은 지구로부터 평균 약 이억 이천오백만 킬로미터의 거리에 있습니다. 이는 편도로 화성에 도착하는 데만 평균적으로 백육십사 일 정도가 걸릴 정도로 먼 거리죠. 하지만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화성에 간다고 하더라도 화성의 지옥 같은 환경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만약 맨몸으로 화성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곳에서 단 오 분도 버틸 수 없습니다. 단순하게 화성은 인간이 가기도 힘들고 또 도착한다고 해도 인간에게는 치명적인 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굳이 이렇게 가기도 힘들고 버티기도 힘든 화성에 직접 가려고 하는 걸까요? 설마 화성에 어떤 비밀이 있기라도 한 걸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굳이 인간이 직접 화성에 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우리에 대해서 아는 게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건 조금 궁극적인 이유고 표면적으로는 우리가 화성에 대해 아는 게 없다는 것도 직접 화성에 가야 하는 이유 중 하나죠. 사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화성에 대한 정보들은 모두 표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화성의 대표적인 사고인 화성 생명체 탐사를 예로 들어보자면 이천사 년부터 화성 탐사를 시작해 지금은 연락이 되지 않는 스피릿의 경우 화성의 생명체를 직접적으로 탐사했다기보다는 화성에 남아있는 물의 흔적들을 찾아다녔죠. 화성에 물이 흐른 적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아주 오래전 화성에 생명체가 있었다는 강력한 증거를 찾으려고 한 겁니다. 그런데 이건 좀 이해가 안 되죠. 화성의 표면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로버를 보냈다면 당연히 화성의 생명체를 직접적으로 찾아야 하는 것 아닐까요? 스피릿이 물의 흔적만을 찾으려고 했던 건 직접적으로 생명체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이었죠. 만약 화성에 정말 생명체, 박테리아 같은 작은 생명체가 있다면 이들은 화성의 땅속 깊숙한 곳에 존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화성의 표면에는 많은 양의 방사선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화성에 있을지도 모르는 생명체의 존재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화성의 땅을 직접 파내려가 표본을 구해야 합니다. 바로 이 부분이 문제죠. 스피릿은 화성 표면에 사진을 찍거나 화성의 표면만을 조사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화성의 땅을 파내서 직접적으로 생명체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없다는 거죠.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가 아는 화성에 대한 것들이 모두 표면적인 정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으로 인해 인간이 직접 화성에 가야 할 이유도 생기게 되죠.
화성의 표면밖에 조사할 수 없는 로버를 대신해서 우리가 직접 화성을 조사하게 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화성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생명체도 존재한다, 하지 않는다로 결론 내리는 것도 가능할지도 모르죠. 그리고 우리가 화성과 화성의 생명체에 대한 정보를 얻게 되면 궁극적으로 우리에 대한 것들도 알 수 있습니다. 화성에 생명체가 존재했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다면 아주 오래전 화성에 있었던 일을 토대로 생명체가 어떤 조건에서 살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고요. 만약 지금도 정말 화성에 생명체가 살고 있다면 지구 밖 우주에 생명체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것도 알 수 있죠. 물론 근본적으로는 생명체의 기원을 알 수 있다는, 즉 지구에서 어떻게 생명체가 시작했는지 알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조건만 갖춰진다면 행성 자체에서 생명체가 시작할 수 있는지, 아니면 미생물이 풍부한 암석이 부딪혀 행성에 퍼지면서 생명체가 시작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정말 매력적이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화성에 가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를 우리가 우리를 너무 모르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인간이 직접 화성에 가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화성에 대해서 모른다는 점을 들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화성을 통해 지구에 대한 정보, 즉 우리에 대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라고 결론 내릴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인간을 화성에 안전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과 함께 화성에서 오랜 시간 동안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물론 이런 방법은 과학자들이 찾는 것이고 우리는 과학자들이 이 방법을 찾는 과정을 즐겁게 즐기는 정도면 되겠죠. 그리고 바로 이런 과정을 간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책이 화성 프로젝트입니다. 화성에 가는 첫 번째 여성이 되겠다는 나디아와 그의 멘토인 아이에스에스의 비행 자세를 조정하는 과학자 엘리너의 이야기를 통해서 유인 화성 탐사의 과제들과 우주 과학 지식을 더 쉽게 만나볼 수 있는 책이죠. 만화라고 무시할 만한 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쨌든 거두절미하고 이벤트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고요. 이벤트 신청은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영상 아래 이 부분을 클릭해 볼 수 있는 영상 정보에서 아래 링크를 타고 들어가 설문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추첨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일 오후 열 시 라이브를 통해 진행할 예정이고요. 총 삼십 분께 책을 나눠드릴 생각입니다. 그럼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라이브에서 모두, 정말 모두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내일도 조금 더 행복한 하루 되길 바랄게요. 윤맨.